오늘 준비한 소식은 우한 폐렴의 발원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생지가 중국 정부의 발표와 달리 화난 수산시장이 아닐 수 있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핵인싸 이슈. 중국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원지로 밝힌 화난 수산시장은 수산시장이라는 간판을 내걸었을 뿐 사실상 수산시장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사스의 원인이었던 사양고양이부터 악어, 쥐, 뱀, 심지어 코알라까지 식용을 목적으로 판매하는 야생동물이 수도 없이 많은 곳이죠. 비위생적인 환경의 화난시장에서 박쥐에게 기생하던 기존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른 야생동물을 중간 숙주로 삼아 변이됐고 이후 사람에게 옮긴 것으로 중국 보건당국은 분석했는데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입니다. 미국 과학저널 사이언스에 따르면 중국 연구진이 초기 환자 41명을 조사한 결과 12월 1일 증상이 나타난 첫 환자를 포함해 13명이 화난 수산시장과 연관이 없다는데요. 이 의견에 더 힘이 실리는 건 잠복기 때문입니다. 조지타운대의 감염병 전문가 다니엘 루시는 잠복기를 감안할 때 실질적으로 사람에게 감염됐던 때는 지난해 11월로 수산시장에서 확산되기 전 다른 곳에서 퍼졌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대체 어디서 발생해서 화난시장으로 바이러스가 옮겨온 걸까요? 미국 워싱턴 타임즈는 2018년 1월 설립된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를 지목했습니다. 이 연구소는 중국에서 하나뿐인 생물안전 4등급 연구시설로 사스보다 감염도가 높은 에볼라 바이러스급의 위험한 미생물을 연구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화난시장과는 불과 32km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 연구소에 대한 정보들이 공개되지 않고 있다는 것. 이런 의문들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사태는 더욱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